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요 에이피알, 자, 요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에이피알이 오늘도 자, 이렇게 6%대 주가의 상승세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을 제가 최근에 찍었던 영상에서 분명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어요. 자, 보시게 되면은 제가 3월 12일, 그러니까 화요일에 찍었던 영상입니다. 자, 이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히 뭐라고 했었냐면, 이제는 바닥에 확실하게 잡혔다. 여러분들께서 이제 슬슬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시게 되면 이 종목은 이제 수익이 안 날 수가 없는 종목이다 라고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 기억이 납니다. 자, 이 당시에 주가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요. 자, 어떻습니까? 25만 2천원의 주가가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 이후로 정확하게 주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3일 연속 양봉이 나와주면서 자, 지금 적삼병이 나와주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주가가 움직이는 데 있어서 캔들이 이렇게 적삼병에 나와준다라는 거는 그만큼 지금 상승을 하려는 힘 자체가 굉장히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추가적인 추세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흔히 이제 해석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추가적인 상승을 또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 에이피알이라는 회사는 제가 아까 이제 보여드렸지만요, 지금 이 회사의 적정시총은 대략적으로 3조 원 수준까지는 올라가 있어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분명히 말을 했어요. 자, 왜냐면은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지금 24년도에 벌어들인 영업이익이 자, 컨센으로 봤을 때는 1,500억이라는 영업이익이 이렇게 분명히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요 앞에서 나왔던 매출액과 영업이익보다 2023년도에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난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보면은 이게 어느 정도는 좀 신빙성이 있는 자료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영업이익을 가지고 우리가 이 회사의 적정 시총을 이제 산출을 해봤을 때는요, 3조 원 정도의 시총이 나오는 건 맞다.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는 거고, 지금 아직까지 주가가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시가총액이 2조 3천억 정도에 이렇게 위치를 하고 있다라는 거는요, 아직까지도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주가가 더 올라가는 걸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했어요. 근데요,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좀 함정을 조심을 해야 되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24년도 말까지 갔을 때 이 회사의 적정 시가총액이 3조 원 수준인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떤 함정이 기다리고 있는 거냐면, 자, 이게 만약에 지금 최근에 주가의 움직임에서 막 이렇게 그냥 바닥만 만들고 있다가 갑자기 막 올해 6월, 7월, 8월 이때부터 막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한다면 이거 아마 올해 연말까지 3조 원에 갈 겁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지금 시장에서 사실상 이 수급들 자체가 많이 이동을 할 수 있을 만한 섹터가 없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뭐 2차전지 쪽도 테슬라에 대한 이런 좀 좋지 않은 리포트들이 나와주게 되면서 2차전지 수급도 죽어있죠. 그리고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도 야, 이거 더 이상 여기서 영업이익이 더 잘 나올 수 있을까 하면서 엔비디아가 이제 간밤에 급락을 하니까 반도체 수급도 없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급들이 움직일 데가 없다 보니 이런 종목들로 좀 들어와 주면서 지금 제 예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좀 주가가 올라와 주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 있는 건데, 그럼 우리가 여기서 조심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우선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있어서 여러분들 즐기시면 돼요. 다만 자, 여기서 막 주가가 나중에 시가총액이 3조 원 수준까지 올라왔는데 여기서 막 더 오버슈팅이 나오겠지라고 하면서 여러분들 막 가자 이러면서 달려들었다가 이 전고점 돌파하는 거 기대를 하고 여러분들 뛰어들어가는 이런 모습만 안 보여주면 된다. 지금 APR 같은 경우는요, 사실 여기서 지금 천천히 이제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은 자, 요 앞에는 이 갭자리에 이 매물대를 확실하게 뚫어 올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 있는 강력한 저항대가 여러분들 어디냐면요, 여기입니다. 보시면 대략적으로 31만 7천원 정도의 강력한 지금 저항대가 기다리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요 앞에 있는 매물대, 이 갭자리의 저항대인 30만원대를 뚫을 때도요, 한 번쯤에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면서 뚫렸단 말이지. 그만큼 저항대를 한 번에 뚫어 올리기는 어렵기 때문에 앞으로의 주가의 움직임은요, 약간 좀 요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께서 마음을 좀 여유롭게 가지신 상황에서 이 종목을 좀 매매를 하셔야 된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좀 수급의 현황을 살펴보다가 이게 시가총액이 3조 원 수준까지 안 가고 혹시나 뭐 2조 6천억 원 정도까지 갔다가 주가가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러면 거기에서 일단 우리가 만족을 하고 수익 본 다음에 나중에 저점을 또다시 잡는 이런 매매를 이어나가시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APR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정말 수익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는지, 자, 이러한 제가 디테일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요. 우선 그 전에 여러분들께서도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요즘 시장 자체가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계속해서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는 이러한 시장이 연출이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우리가 항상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다? 아, 이러면은 수급의 움직임에 따라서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는 이런 개별주 장세가 펼쳐지겠구나 라는 걸 여러분들이 항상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최근에 지수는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을 하고 있지만 막 뭔가 특별하게 대형주들이 상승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쵸? 대형주들은 그냥 어느 정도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이 나오고, 이제 나머지 소형주, 중형주들이 이제 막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런 특히나 코스닥 지수를 좀 견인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세력들의 수급이 그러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캐치를 하셔야 돼요. 근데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 수급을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하는 게 쉽지가 않단 말이야. 왜? 뭐 하루 종일 회사 다니고 집안일 하시고 그러면서 매매를 하시니까 당연히 쉽지가 않죠. 하지만 저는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 쳐다보면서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수급을 매일마다 좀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적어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내실 수 있도록 제가 아침마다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제가 3월 15일 드래곤플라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아침부터 문자를 일찍 보내주셔서요. 제가 드래곤플라이라는 종목 시초가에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7분에 여러분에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과연 드래곤플라이가 어떻게 움직였는가 한번 좀 살펴보시면요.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2%에서 시작을 했던 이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해주는 이러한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줬어요. 그만큼 저에게 문자 받아가시는 분들께서는요, 굉장히 또 많은 수익을 짧은 시간 안에 올리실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실제로 저에게 이렇게 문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수익 내게 해줘서 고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수익 인증도 꾸준하게 보내주십니다. 자, 어떤 분들 보시면 뭐 하루아침에 5,500만 원이라는 이러한 금액까지 벌어가시는데, 이렇게 꾸준하게 소액이든 아니면 큰 금액이든 꾸준하게 우리가 수익을 얻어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문자 받아가시면 꾸준하게 수익을 내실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당연히 저에게 문자를 안 보내셨던 분들은 종목 못 받아가셨을 거예요. 괜찮아요. 보시면 제가 매일마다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다음 주 월요일까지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 찾아서 또 문자로 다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 꾸준하게 받아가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매일마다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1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숫자 1, 자, 숫자 1이라고 딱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숫자 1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아침마다 단타 종목 찾아서 여러분들께 문자 보내드리려고 하니까요. 자, 이번에 이 단타 종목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좀 받아가시고요. 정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단타 매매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저는 사실 이렇게 단타 매매를 진행을 하는 것보다 어느 정도 시간 투자를 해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대시세 매매에 더 큰 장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바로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대시세 종목이라는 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자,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올 정도로 희소가치가 크고요. 세력들이 최소 2년 이상 물량을 매집을 하는데 그때 300% 이상 상승을 하는 종목이 바로 대시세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2024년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에 뭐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렇게 엔캠이라는 종목이 무려 두 달 만에 주가가 7배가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저는 실제로 이 엔캠이라는 종목을 작년 여러분에게 먼저 매수를 하셔라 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려서요. 자, 보시다시피 엔캠을 저에게 받아가신 분들께서는 굉장히 좀 많은 이렇게 수익률들을 올리셨다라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시세 종목의 특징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고 계시면, 자, 여러분들께서 미리 이런 종목들을 잡아보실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자, 엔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습니까? 세력들이 요 앞에서 물량을 2년 동안 매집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주가가 한번 올라갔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무려 7배나 상승을 해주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대시세 종목으로 자리매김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올해 또 다른 대시세 종목은 우리가 어떤 걸 매수를 해봐야 될까라는 걸 당연히 생각을 해봐야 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 종목을 좀 준비를 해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얼마 전에 나왔던 뉴스예요. 3월 11일에 나온 뉴스이고요. 지금 현재 미중 갈등으로 인해서 지금 최근에 CDMO 기업들이 주가가 많이 올라와 주었습니다. 특히나 이런 삼성바이오로직스, ST팜, 그리고 바이넥스 같은 이런 회사들이 주가가 굉장히 단기간에 급등이 나왔었는데, 자, 보시면 이 CDMO라는 건 뭐다? 자, 의약품을 위탁 개발을 하거나 위탁 생산을 합친 이러한 단어이기 때문에 위탁 개발 생산 서비스를 하는 이런 회사를 우리가 찾아보면 돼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사실상 미중 갈등이라는 이슈가 작은 이슈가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갈 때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영업이익이 매 년마다 꾸준하게 순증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보시면 2021년부터 지금까지 영업이익이 단 한 번도 꺾이지 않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는 그 고금리 시대에서도 그만큼 굉장히 좀 많은 수요가 있었기 때문에 꾸준하게 돈을 벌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최근에 세력들이 이렇게 2년 동안 물량을 매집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조만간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무엇인지 좀 잘 받아가서 정말 제2의 엔캠 같은 이런 종목 좀 이렇게 매수를 한 다음에 정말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진행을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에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께 다 문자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종목 여러분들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여러분들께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진행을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APR로 돌아와서요. 자, 이 APR이라는 종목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지금 단기간에 있는 저항대는 31만 7천원 정도에서 위치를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지금 에이피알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 종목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고 했을 때는요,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평균 단가가 한 32만 5천원 부근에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자, 왜냐하면 여기서 막 주가가 많이 급락이 나왔었기 때문에 만약에 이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이어도 이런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대략적으로 평단이 한 32만 5천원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을 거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럼 그런 경우에는 지금까지 막 주가가 이렇게 올라오고 있으니까 굉장히 좀 많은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이걸 내가 지금 팔아야 돼? 아니면 더 홀딩을 해야 돼? 약간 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이 정답은요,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 우선은 내가 예를 들어 100주 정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 지금 여기에서 저라면 본전의 한 절반 정도의 물량은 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사실 이게 주가라는 게 당장에 내일 오를지 내릴지는요, 지금 확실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잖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아까 말씀을 드린 것도, 자, 여기서 주가가 이렇게 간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자, 요런 식으로 흘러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란 말이에요. 근데 뭐 제 말과 다르게 여기서 갑자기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기는 해요. 하지만 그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한 50주, 100주 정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했을 때는 50주 정도를 내가 본전에 팔아가지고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현금을 보유하고 계시다가 나머지 50주가 만약에 주가가 급등이 나온다, 그럼 여기서 수익 보고 팔면 되는 거고요. 내가 만약에 50주 정도를 팔고 이제 현금을 챙겼는데 갑자기 주가가 또 떨어져. 그러면 그때 이제 또 저점에 이제 우리가 잡아놓고 나머지 그 50주를 판돈해가지고 추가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또다시 낮춰놓으면 나중엔 주가가 또다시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내 수익은 어떻게 되는 거야, 여러분들? 극대화가 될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은 우선 지금 만약에 31만 7천원이나 32만 5천원 이 부분까지 올라왔을 때 본전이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일부분은 좀 비중 조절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주가가 내려왔을 때는 여러분들의 저점에서 잡을 수 있는 이러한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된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이 이 다음에 떨어지는 이 매수 타점을 우리가 얼마로 잡아놓고 좀 대응을 해야 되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좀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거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에 대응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에이피알의 이 대응 자료가 어떤 거냐면, 자, 여러분들께서 에이피알이라는 종목, 그럼 이 다음에 주가가 떨어질 때 여러분들이 저점 어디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 하는 정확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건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목표가를 얼마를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건지까지 상세하게 적혀져 있는 게 바로 이 대응 자료입니다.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대응 자료 받아가셔서 여기 적혀져 있는 대로 따라 하시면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려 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에이피알이라는 종목의 대응 자료 좀 잘 받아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수익 크게 내려고 하는, 자, 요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APR, 자, APR이라고 딱 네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APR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대응자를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APR 대응자료 정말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자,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내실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APR의 대응 자료는 여기까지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고요. 자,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제가 선물 하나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하는 선물이 뭐냐면요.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던 이런 단타 종목이라든지 아니면 대시세 종목이라든지, 자, 이러한 종목들을 이렇게 꾸준하게 받아가셔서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보시는 이러한 수동적인 매매에 굉장히 좀 많은 만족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나는 내가 스스로 이렇게 종목을 찾아서 하는 능동적인 매매, 이걸 통해서 나의 주식 실력을 키우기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여러 좀 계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종목을 좀 찾아서 매매를 할 수 있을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는데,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요, 바로 RSI 과매수라는 하나의 신호 검색을 이용한 매매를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자, 이 RSI 과매수라는 건 실제로 제가 매매를 할 때 사용을 하는 거기도 한데 그냥 대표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RSI 과매수 제가 사용을 하는 화살표 같은 경우는요, 시가총액이 1조 이상의 대형주에만 좀 해당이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되고, 지금 보시면 과거에 큰 상승이 나왔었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자, 이 구간에, 자, 요 앞에 지금 화살표 나와 있는 거 하나 보이시죠? 이 화살표가 나온 이후로부터 여러분들 주가의 상승이 어떻게 올라갔습니까? 요런 식으로 크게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를 아실 수가 있는데, 제가 2023년에 L&F나 이런 에코프로비엠 같은 요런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했었냐면, 자, 보시다시피 L&F 같은 경우도 큰 대세 상승이 나오기 전 여기에서 화살표가 나와 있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이 화살표가 잡아주는 위치가 뭐냐면 이렇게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려고 하면서 실질적으로 우하향 추세를 돌파하는 이러한 자리에서 화살표가 나와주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제대로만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이러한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이 종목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작년에 굉장히 많은 상승이 나왔었던 대형주들을 모두 다 살펴보시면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여기서 화살표 한번 나온다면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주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고, 금양이라는 종목도 보시게 된다면, 자, 보시다시피 이 바닥 구간에서 화살표가 나왔을 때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한 종목만 더 보자면요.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많이 상승이 나왔던 포스코 DX라는 종목도 보시다시피 이 바닥권에서 화살표가 나와주는 이런 모습이 보여지면서 그 뒤로 주가가 미친듯이 올라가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었다라는 걸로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가 이 화살표를 제대로만 세팅을 할 줄 알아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는 이거는 키움증권에서만 가능합니다. 키움증권이 아닌 다른 증권사 어플은 여러분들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키움증권 사용하세요. 이걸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자, 그럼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이 차트 화면에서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 자, 여기 보시면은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있단 말이에요. 자, 이 신호 검색 적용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시면 돼요. 자, 그랬을 때 신호 검색 적용을 누르시게 되면 뭐가 나온다? 여러분들 요렇게 신호 검색이라는 창과 함께 검색하는 란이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RSI 과매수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RSI 과매수라는 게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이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을 누르시면 요렇게 화살표가 나오죠. 맨 처음에는. 그럼 이 화살표를 누르신 다음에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수치를 여러분들이 수정을 하셔야지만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요 화살표의 위치처럼 제대로 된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아, 그러면 제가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period에 14라고 적혀있고 퍼센트에 70이라고 적혀있는데 이 수치를 제가 어떤 수치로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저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요 화살표 수식을 특별하게 드리는 거니까, 자, 저희 채널 구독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요. 자, 상단에 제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2596-0270 여기는 제 전화번호로 저에게 구독, 자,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서 구독했다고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은 제가 요 칸에 어떠한 숫자가 들어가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지 이 수식값을 제가 문자로 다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아, 내가 정말 이 화살표 수식을 제대로 한번 가져가 본 다음에, 자, 이런 자리에서 제대로 매수하고 정말 큰 수익을 내가 스스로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빨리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요. 저에게 구독 두 글자 문자 보내셔서 이 수치값 많이들 받아가시고 여러분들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꼭 많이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